여기는 잠실, 잠실이지만 잠실역에서 가깝진 않다. 이름은 크레이지 토마토다. 피자를 파는 가게다. 꽤나 한적한 곳에 위치했다. 계단을 따라 안으로 들어갔다. 문 밖엔 아무도 없고 그 다음에 착석을 했다. 접시가 세팅되어 있다. 주문을 하려니 친구 한 명이 안 왔다. 기다림의 미학이다. 진짜 죽여 살려. 인테리어는 이러하다. 아무리 기다려도 오지 않아 그냥 일단 메뉴판 하나를 달라고 부탁했다. 때마침 도착한 메뉴판, 그나마 안심이 된다. 참다 못해 그냥 하나 주문해버렸다. 우리가 주문한 건 크레이지 트리플. 가격은 33,000원 18인치. 하지만 먹고 가면 15%나 할인된다. 주문도 했으니 느긋하게 앉아서 기다려본다. 피자가 나왔다. 내가 보고 있는 게 현실인가 싶다. 피클과 비교해봤다. 18인치면 타이어 크기인데 너무 크다. 자, 한 입 떼자고. 접시에 담아도 크다. 피클이 쪼만해 보인다. 치즈가 늘어난다. 쫙쫙 쫙쫙. 아, 왜 안 끊기냐고. 세 명이 먹어도 크다. 진짜 개 크다. 한번 먹어보니 좀 짜다. 음료 없이 먹기는 힘든 것 같다. 개인적으로 맥주랑 먹는 걸 추천한다. 마지막 한 조각이 남아서 이것만 먹고 아디오스.